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많은 도면 중에서 가구를 그려볼 건데요. 박스 형태의 식탁과 의자를 몇 가지 명령어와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이인용 식탁, 골뱅이 팔백에 팔백, 정사각형, RECTANGLE, 골뱅이 사백오십, 사백오십. 중간점을 누른 상태에서 늘리기 오십. 의자 등받이 추가, 사백오십에 오백 의자. 이인용 식탁 의자. 이인용 식탁에 의자를 배치해 봅니다. 중간점에서 백 띄우기, Rotate에서 오른쪽에도 카피, 알오 엔터, P 엔터. 바로 전에 선택한 객체 다시 선택할 때 Previous에 P, 팔백에 팔백, S 엔터, 오른쪽 찍고 영역 지정 찍고 이백, 오른쪽 클릭 드래그 사백, 천이백에 육백 직사각 형태의 식탁. 기본 layer 영 번으로 그린 객체 엘에이 엔터. Layer를 추가 변경해 보겠습니다. FUR 마젠타. 식탁과 의자 선택해서 FUR layer 변경. 이번에는 의자를 BLOCK으로 만들기. B 엔터. BLOCK 이름 의자. 기준점은 중간점으로. Mirror. 식탁 반대쪽에도 복사해줍니다. 사인용 식탁 의자. 식탁 이인용 천이백에 육백에서 사인용 천육백에 칠백오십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중간점을 누른 상태에서 늘리기 사백, 백오십. 의자 복사. 육인용 식탁 의자 천육백, 칠백오십. OFFSET 백. 중간점 누르고 백.
엠아이 엔터, 의자 복사, 천팔백에 팔백오십 식탁.